안녕하세요, 벨트입니다. 저는 눈이 다쳤습니다. 이 바보지, 상현아. 현대님 바보죠? 왜 지금 자기소개 안 해요?
안녕하세요, 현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카입니다.
힘이 정말 세죠? 네, 이제 그날 타고 멀리 뛰기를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높이 뜁니다, 일단. 상현이자. 너 찍어.
현대 먼저 하십시오. 현대.
아니, 볼트님 먼저, 아, 벨트님 먼저.
날 찍어, 날 찍어.
벨트님 먼저.
예, 죠?
벨트님.
달려보겠습니다. 3, 아!
2, 1,
볼트님 점프! 아니네. 벨트님 점프!
아, 3,
아닌가?
2,
벨트님
2,
1.
점프! 아니야.
1!
이까지
여기,
사망하였습니다.
볼트, 아, 현대, 아, 벨트님?
네, 맞죠? 이제 현대님이 해보겠습니다.
장난꾸러기 키득 작은 현대입니다.
3, 3,
2, 1, 뛰어라.
2, 1, 마지막!
뛰어라.
아, 사망 안 하셨습니다. 탈락입니다.
왜 다?
왕이야? <laughs> 네, 의자가 방금 부쉈죠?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야, 죽었는데요. 어디, 아야! 걸린다.
저기 의자가 있죠?
밟아, 밟아. 봤나? 클래스 맞나, 클래스. 계속 클래스 봤나, 클래스.
네, 이런 거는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그네? 이렇게.
현대는 경기가 다 무슨가?
와, 편하다. 상현이 이거 느낌 개 좋다. 이거 느낌 이상해.
됐다. 내가 올릴게.
이거 보세요. 네, 그럼 이때까지 벨트. 저기 멀리 있는 상현이. 그 다음 바이바이.